네, 제10회 성북 페스티벌 시상식을 시작할 건데요. 네, 저의 소개 먼저 시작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극단 수다의 배우 양희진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제10회 성북 페스티벌은 총 7개의 상을 준비했는데요. 남자 연기상 2분, 아이고, 어디로 가니? 남자 연기상 2분, 여자 연기상 2분, 희곡상, 연출상, 작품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기대되시죠? 네. <laughs> 네. 그러면 시상은 명품극단의 김원석 연출님이 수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식에 앞서서 성북 페스티벌에 참여해주신 7개 극단 모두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시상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명되시는 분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2023년 제10회 성북 연극 페스티벌 남자 연기상. 두구두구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남자 연기상 명품극단 김유정의 봄봄 고형준님. 아, 앞에 계단을 놓아놨습니다. 네. <laughs> 네, 한 분씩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 수상자인 고형준은 제10회 성북 페스티벌에서 아름다운 연기를 선보여주심에 감사드리며 이 상을 수여합니다. 네, 수상 소감 들어봐야겠죠? 네, 수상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가 아니라 이거는
네, 제가 준비한 건 아니라서요.
감사합니다. 제가 잘해서 받는 상이 아니라 포기하지 말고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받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여자 연기상 달다방 프로젝트 청년비행기의 김정아님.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공연을 보신 분들이 여기 계실지 모르겠는데, 네, 다음에는 꼭 저희 엔지니어 모시고 오겠습니다. <laughs> 아, 예. 더 좋은 공연으로 더 좋은 팀들과 함께 연기 그리고 연극 끝까지 재밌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제 생에 한 걸음 한 걸음 잘 걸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남자 연기상 극단 수다 개가단 사나이의 박도하님 축하합니다. 네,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뭔가 되게 깜찍하게 생긴 이 상을 주셔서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개가 된 사나이 작품 준비하면서 그 구성원들끼리 좋은 영향을 주고받는 게 얼마나 작품에 큰 힘이 되는지 그걸 경험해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또 배우로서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사람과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여자 연기상 극단 초인 ICU의 한다희님 축하드립니다. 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로써 개인상은 마무리되었고요. 이제 잘하시네요. 이제 작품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clears throat> 제10회 성북연극페스티벌 희곡상 창작집단 양산박의 홍길동전 MZ 허균의 율도국 탈출기 장진웅님. 네, 상기 수상작은 제10회 성북 페스티벌에서 뛰어난 희곡을 선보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너무 과분한 상을 받았고요. 이 희곡상을 계기로 열심히 작업을 해서 이렇게 더 좋은 작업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연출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출상 창작집단 몽상공장의 기획 2팀 변영후님 축하드립니다.
제10회 성북 페스티벌에서 훌륭한 연출을 보여주심에 이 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극단원들하고 이 영광 나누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와이프 와 있는데 우리 와이프에게 이 영광 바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 상이네요. <laughs> 작품상입니다. 극단 늑대 동물 농장. 네, 축하드립니다. 제10회 성북 페스티벌에서 우수한 작품을 선보여주심에 감사드리며 이 상을 수여하도록 합니다. 네, 수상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좀 무대 울렁증이 있어갖고, <laughs> 예. 뭐, 10회 동안 성북 연극 페스티벌을 이끌어오신 관계자분들한테 감사드리고, 또, 3일 동안, 뭐 어저께는 또 비도 오고 했는데, 그래도 3일 동안 별 사고 없이, 그리고 성북 주민들이 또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동물농장 준비하면서 고생하신 저희 극단 단원들한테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념사진 찍어야 되나요? <laughs> 네, 기념사진을 위해 앞으로 좀, 네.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